영상을 새로 올릴 때마다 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어, 메일을 적어주세요. 메일로 적, 메일을 적어주시면 어, 기프트카드 오천 원짜리를 랜덤 추첨해서 다섯 분씩 예, 매일마다 십일월 한 달 동안 드릴게요. 예. 자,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오늘 예, 기사단장전 들어가 볼게요. 들어갈 때 이거 끼고 가야지. 착용하고. 자, 입장할게요. 자, 투기장. 자, 신섭 최초인데요. 예, 신섭 최초로 기사단장은 오늘 누가 될지 모르겠는데 빡세게 해가지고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삼, 이, 일, 다운. 아이, 아이. 잡으러 가, 잡으러 가. 다다다다다. 땅. 그렇지. 마카오 일로와. 나와. 아이. 요 오세요, 요 오세요. 예. 둘이 싸우고 있을 때 뒤에 가서 따다다다 둘 다 내가 먹기. 그렇지, 따이. 아이. 길방어. 아이. 챙챙챙챙챙. 번개. 두통. 다이. 다다다다다. 다이. 스치면 간다. 어.
오십일 킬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십일 킬. 와. 아, 재밌네요. 어, 역시 게임은 세야 재밌어. 자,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판인데, 자, 신서버 기사단장 과연 누가 할지. 오늘 진짜 기사단장 하려고 머리까지 세워갔습니다, 여러분들. 자, 바로 갑니다. 모여 있으세요, 거기에. 아우! 번개, 번개, 번개. 챙챙챙챙챙. 번개. 망구. 챙챙챙챙. 자, 갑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차, 차, 필살, 기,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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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전사랑님, 바이. <laughs> 자, 세 명 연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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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이거지. 땡. 챙챙챙. 챙. 그렇지. 머리 위에 둘 다. 번개. 똥뿔. 그러니까 칠십일 킬. <laughs> 자, 좋아요. 자, 또 들어갑니다. 야, 진짜 사냥할 때 잘 몰랐는데 이렇게 보니까 장난 아니죠, 여러분들. 와, 저도 놀랐습니다. 두 판 백이십이 킬 했는데 여기니 챙챙챙챙챙 챙 따생 오노. 오케이. 아이, 다 덤벼. 좋습니다. 개판이구만.
그렇지, 그렇지. 오, 넉백. 오호, 까분다잉. 개꿀잼, 따이. 당당당당당. 은, 땅. 번개, 붕. 따이. 싸우지 말고 지나간다. 아이, 빵빵빵빵빵. 이거지. 범죄도시 팬심으로 가능하냐고요? 이겼다. 칠십삼 킬. 좋아요. <laughs> 이 등 구 킬 했다고? <laughs> 여덟 시에 결승이거든요. 예, 여덟 시에 결승인데 일단 무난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버그 아니야? 백일 점 어떻게 했어? 아, 다섯 판에서 일 점 들어갔나? 설마? 한 놈만 팬다. 청년 일로와. 애들 다 구리 까네. 어? 너희 다 죽는다 그러다가. 오케이, 일로와. 뭐냐. 와, 또 몇 명이 때리냐, 이? 빼면서 일단. 아, 씨. 자꾸 죽었죠? 그렇지. 야, 씨. 와, 개판이네, 아주 그냥.
와, 흥미진진하네. 좋다. 한 개. 어우, 좋아, 좋아. 야, 청룡이가 좀 하네. 어? 끝. 일 등! 사십구 킬. 자, 여러분들 마지막입니다. 이제 여덟 시에 결승전 남았는데, 어, 게임 끝. 아, 재밌네. 내가 딱 얘기했잖아. 범죄도시에서 일 등 하는 게 진짜 일 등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진짜 범죄도시에서 일 등이 진정한 일 등입니다, 게임. 자, 투기장 갑니다, 형님들. 오케이. 아, 형 기사단장 달아야지 무조건. 아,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라인업이. 자, 여러분들 일 등 합시다. 사풀 좀 할게. 이거는 전기통에도. 야, 고담도 많이 들어왔고 프리즌도 많이 들어왔네. 어? 프리즌도 많이 들어왔고. 강호야, 이 등 조지자. 어, 형 무조건 일 등 할 수 있으니까. 자, 좋았어. 강호야, 너 피 없으면 형한테 죽으면 된다. 뭔 말인지 알지? 좋았어. 형이다. 고담 렉 봐라. 야, 쟤라 치지마, 형. 용기 형 미안해. 일 등 좀 할게.
일 등 좀 할게요! 일 등 좀 할게! 야, 왜 형을 쳐, 임마! 다른 애 붙여야지! 야, 강호! 너 왜 형 치냐고, 임마! 아, 빡세게, 빡세다, 애들. 존나 치열한데. 용기 형! 미안해! 어쩔 수 없는 거 알지? 야, 실명 몇 초야? 아, 잡았다. 아, 제발! 아, 육 초! 아, 뺏겼어, 씨발! 나만 죽여, 왜! 아, <laughs> 진짜. 야, 강우야! 너 왜 형 죽여, 이 미친 새끼야! 넌 이 자, 이제 적이야. 어? 와, 씨. 닥쳐, 이 개새끼야. 너희 다 적이야, 이제, 이 씨새끼들아. 너, 씨발, 왜 형을 치냐고! 아가리에, 이 개새끼야. 너 오늘부터 다 적이야, 이제.